네, 오늘은 경남 하동군 양보면 통정리에 자리하고 있는 촌집 그리고 260여 평의 토지 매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물건의 위치 한번 보겠습니다. 자, 물건의 위치는 이곳이 되겠고요. 자, 아래쪽에 보시면 진교면 소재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 편에 하동군청이 있죠. 자, 남해고속도로를 타고 오시다 보면 아무래도 진교면 소재지를 먼저 맞닥뜨리게 될 것 같은데요. 진교면 소재지에서는 승용차로 5분 거리, 제가 직접 승용차를 몰고 시간 한번 재봤더니 딱 5분 걸리더라고요. 면 소재지 중에서는 기반시설이 잘 갖춰져 있는 진교면, 자, 여기까지는 5분 거리니까요. 생활 여건도 상당히 좋은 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하동군까지는 승용차로 10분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조금 더 확대한 모습이 되겠습니다. 물건의 위치는 이곳입니다. 자, 이 도로가 원도로고요. 원래 차들이 지나다니는 도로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신정마을이 되겠는데요. 보시면 마을의 가장 위쪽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남향으로 내려다보는 전망이 트여 있는 그리고 볕 잘 드는 그런 입지에 주거용 주택으로는 위치적으로 괜찮은 곳이었습니다. 자, 조금 더 확대를 해봤습니다. 물건의 대략적인 경계 부분 제가 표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돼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래쪽에는 주택이 있고요. 위쪽에는 축사입니다. 축사. 제시의 건물이긴 하지만 모두 매각이 포함되어 있어서 전체 매입을 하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집 앞까지 차량 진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위쪽까지도 차량 진입을 할 수가 있고요. 물론 여기부터는 현황상의 도로입니다. 현황상의 도로인 점 참고를 하시고 집 앞까지는 지적상 도로가 나 있다는 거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지대가 높아서 뒤쪽에 축사를 허물고 별채를 하나 더 앉혀도 될 것 같았고요. 넓게 텃밭이나 정원으로 쓰셔도 상당히 괜찮겠더라고요. 잠시 뒤에 영상에서 보시겠지만 뒤쪽이 층고가 높습니다. 그래서 전망이 더 좋아서 위쪽을 또 상당히 좀 활용하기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집도 축사도 전반적으로 올라앉아 있어서 볕도 상당히 잘 들어서 비도심권의 촌집, 세컨하우스로는 상당히 입지적으로 괜찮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점유자 및 전입자가 있는데요. 다 후순위라서 인도명령이나 이사비 협상을 통해서 명도 진행하시면 되니까 권리관계 부분은 큰 문제는 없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 물건을 소개해 드리는 게 감정가가 현재 5천만 원대거든요. 아직 유찰이 되거나 변경 이력이 없습니다. 없음에도 감정가가 상당히 괜찮게 나와서 제가 하동까지 다녀왔고요. 실제 현장을 가보니까 건물도 괜찮고 땅도 260여 평 정도 돼서 필요로 하시는 분들이 있겠다 싶어서 저희가 이렇게 소개를 드립니다. 사실 제가 주변의 실거래가를 보니까 토지 가격은 얼마 안 되더라고요. 여기도 정말 얼마 안 되고요. 싸요. 싼데 이런 비도심의 이제 마을의 실거래가는 좀 믿으시면 안 되는 이유들이 있죠. 뭐 증여라든지 마을 사람들끼리 교환을 한다든지 이런 개인적인 이유로 거래를 하면서 실거래가가 의미가 없는 가격으로 적혀 있는 경우도 상당히 많거든요. 그래서 주변 실거래가를 보는 건 큰 의미가 없을 것 같고요. 저희가 하동이나 하동 근교의 촌집이나 시골집을 많이 보고 있는데요. 이런 정도의 주택하고 토지 면적 그런 것들을 감안을 해보면 가격대가 상당히 괜찮습니다. 특히나 마을 안에 움푹 들어가 있어서 뭐 고립감이 들거나 그런 게 아니라 마을 가장 뒤쪽에 위에 올라앉아 있어서 볕도 잘 들고 전망이 좋으면서 건물도 괜찮은 이런 촌집들을 찾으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영상 한번 보시고 실수요자분들은 응찰 여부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오늘 매물은 드론 촬영분이 없습니다. 드론을 분실을 했다가 산을 또 샅샅이 뒤져서 찾긴 했는데 찾아보니 수리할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수리에 맡겨지고 부득이하게 드론 촬영을 못한 점 너그러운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현장 모습 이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는 지금 마을 안으로 들어서고 있습니다. 매물지까지 승용차로 진입을 하는데요. 차량 진입은 전혀 문제가 없었습니다. 마을은 약 15채 정도, 가구 수가 그 정도로 되어 있고요. 마을의 가장 지금 위쪽으로 향해 가고 있습니다. 자, 정면에 보이는 저 주택이 되겠습니다. 자, 현재는 차에서 내려서 걸어서 가면서 이제 매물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집 안까지도 차량 진입이 됩니다. 자, 지금 보시는 주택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주택이 30평이 살짝 넘죠. 주택의 외관도 상태가 괜찮아 보였고요. 앞마당도 이렇게 쓰실 수가 있고 그렇습니다. 지금 차량 주차되어 있고 태양광이 있는 이곳은 현재 소유자의 땅은 아닙니다. 아니지만 구조물이 저렇게 있고요. 주차장으로 그대로 쓰고 계시더라고요.
주택 옆쪽으로도 이렇게 공간이 있는데 이 공간의 일부는 또 타인 토지긴 합니다만 현황상으로 그렇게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차량 진입하는 곳이고요. 지금 보시는 이 옆 공간, 이 옆 공간은 소유자의 땅은 아닙니다. 참고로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내려다보는 게 남향입니다. 전망도 괜찮죠. 자, 그리고 뒤쪽에 저게 축사로 지어 놓은 공간인 것 같은데 현재 창고로 쓰고 있는 자, 이곳입니다. 제법 올라가는 거 보니까 이제 아래쪽에 주택과는 층고 차이가 좀 있죠. 자, 이곳 공간도 현재 자, 매물 목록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축사인 듯한데 축사로 활용을 하고 있지는 않고 창고처럼 쓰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여기 토지 포함입니다. 이 건물을 허물고 다른 용도로 써도 될 것 같고요. 개조를 해서 쉼터로 쓰셔도 될 것 같고 그렇습니다. 자, 여기 안쪽에 경작물, 농작물이 있는 이곳은 현재 물건이 아닙니다. 이쪽 창고 부분만, 그리고 앞쪽 이 부분하고요. 자, 주택의 뒤쪽입니다. 한눈에 봐도 주택의 면적이 좀 넓은 편이죠. 주택의 면적만 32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창고까지. 축사 창고도 뭐 36평 이 정도 되네요. 자, 다시 한번 내려가면서 한번 모습 담아 보겠습니다. 자, 지금 비추고 있는 이 땅이 현재 소유자의 땅인 줄 알았는데 경계면을 대략 보니까 아닌 것 같더라고요. 참고하십시오. 자, 다시 내려가면서 모습을 담아 보겠습니다. 자, 이 도로는 지적상 도로는 아닙니다. 타인 소유의 토지고요. 포장을 면에서 했다면 현황상 도로로 쓸 수가 있고요. 개인이 했다면 건축 개발행위 할 때는 그쪽을 활용을 하지 못합니다.
물론 집 앞까지는 지적상 도로로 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주변이 트여 있고 볕도 잘 들고 일단 위치나 입지 자체는 집이 괜찮습니다. 이 주차 공간 태양광 설비가 있는 이곳도 그냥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여기 잔디가 식재되어 있고 건물이 있는 이곳은 대지입니다. 현재 매도 매물에 포함되어 있고요. 주택이 상당히 괜찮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현재 점유자가 있고요. 인도명령이나 이사비 협상을 통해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매물의 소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